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 문명 창의 체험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연구 공간이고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바로 이쪽입니다. 여기서 잠깐! 학교 정문에서 한자 창의 문명 체험관까지 오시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 에이치케이 사업단의 국제 세미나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오면 소독제를 손에 뿌려서 해야 돼요. 이쪽에 가면 이제 체험관이 있답니다. 여기 입구에 보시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글이 써져 있는 체험관 포스터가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백 번 듣는 것이 직접 한번 보는 것만 못하다는 뜻으로 직접 한번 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는 의미예요. 여기 포스터 속의 친구처럼 우리 같이 오래된 한자에서 벗어나 직접 체험해보러 가봐요. 입구에 들어서면 유의예라는 글자가 써져 있어요. 놀유, 어조사 우, 예술 예자를 사용한 이 문장은 예술에서 노닐다라는 뜻이며 한자 문명 창의 체험관의 기본 이념이랍니다. 그리고 체험관에서는 한자 디자인의 굿즈와 작품들을 전시하기도 해요. 전국에 계신 한자와 디자인을 사랑하는 디자이너 여러분, 예쁘고 창의적인 작품들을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인터랙티브 월을 이용한 게임이 있어요. 우리 같이 게임을 하러 가봐요. 두 명이니까 이 인을 할게요. 우와, 내가 이겼다! 인터랙티브 월을 이용한 게임에 뒤이어서 이렇게 한자를 누르면 어떤 한자인지 보여주는 곳도 있어요. 여러분, 한자는 상형 문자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코너에서는 어떤 그림이 어떤 글자로 형상화되었는지 보여주는 곳이에요. 음, 이렇게 사람이 땅 위에 서 있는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글자가 바로 설립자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판들을 돌려보며 어떤 그림이 어떤 글자로 변형되었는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한자가 굉장히 오래된 문자라는 거 알고 계시죠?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많은 학자들은 한자가 약 오천 년 전부터 사용되어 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오천 년이란 긴 세월 동안 많은 글자들이 생겨나고 없어지고를 반복하였지만 유일하게 한자만이 그 역사를 계속해서 지금까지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세월이 길었던 만큼 한자의 글자체에도 조금씩 변화가 있었는데 그중 대표적인 서체들을 설명해 두었어요. 그리고 저희 한자 문명 창의 체험관에서는 한자 컬러링 그리기, 한자 티셔츠 만들기, 그리고 쓰리디 프린트기와 쓰리디 펜을 이용하여 한자가 들어간 작품 만들기, 인장기를 활용해서 내 이름이 들어간 도장 만들기 등의 활동을 하고 있어요. 우리 체험관에서 만나요.